네, 일단 서양에서는 닭고기 스프, 그러니까 치킨 soup이 healing food의 대표적인 음식입니다.
Open your world, GUTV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께 외신 소식을 전해드리는 GUTV의 지우입니다. 스티븐 비건 미 국무부 부장관의 닭한마리 사랑이라는 주제로 찾아왔습니다. 네, 지금 스티븐 비건, 그러니까 미국 국무부 부장관 겸 대북 특별대표가 지금 우리나라 남한에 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부장관, 이 비건 부장관이 한국을 방문할 때마다 들리는 곳이 바로 있다고 하는데요. 저는 오늘 이 소식이 재미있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이분이 대한민국에 올 때마다 그 본인들의 보좌진과 함께 꼭 들리는 식당이 있다고 하는데요. 바로 광화문에 있는 본가 닭한마리 광화문점, 이곳에 올 때마다 들리신다고 합니다. 이분이 이 식당에서 파는 닭한마리라는 요리에 빠져 있는데요. 그 닭한마리 요리가 뭔가 봤더니 우리가 약간 백숙 비슷하게 맑게 끓여내는 닭고기 수프와 비슷한 요리더라고요. 그래서 대한민국에 올 때마다 이렇게 닭한마리를 즐겨 찾았던 이 비건 대표, 이번 방문에는 코로나19라는 아주 특수한 상황 때문에 이 식당에 방문하지 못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포기하지 않고 이 식당의 셰프, 이 식당의 요리사를 초빙을 해서요, 미 대사관저에. 그래서 직접 대사관에서 이 닭한마리 요리를 해먹었다고 해요. 그 정도로 이 닭한마리에 대한 사랑이 남다릅니다. 우리는 이제 어버이날이라고 해서 5월 8일에 있는데 미국은 Mother's Day 하고 Father's Day 해서 어머니의 날과 아버지의 날을 따로 기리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중에서 어머니의 날이 5월 10일인데요. 이 비건 특별 대표는 5월 10일 미국에서 본가 닭한마리에서 직접 레시피를 받아 본인이 닭한마리를 자신의 와이프, 자신의 아내를 위해서 해준 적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영상을 지금 해리 해리스 미 대사가 자신의 트위터에 올리면서 이 비건 특별대표의 남다른 한식 사랑에 대해서 자랑을 하기도 했어요. 그래서 이 닭한마리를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이 Mother's Day에 닭한마리 플러스 우리나라의 호박전까지도 본인이 스스로 요리를 하는 모습에 사람들이 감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비건의 닭한마리 소식은 미국에서도 회자가 많이 됐습니다. 그러면 이 비건 대사는 왜 이렇게 닭한마리에 빠진 것일까요? 저도 그 이유가 궁금해서 좀 서치를 해봤는데요. 네, 일단 서양에서는 닭고기 스프, 그러니까 치킨 soup이 healing food의 대표적인 음식입니다. 이 healing food라고 하면 내가 아프거나 좀 지쳐있을 때 이 음식을 먹으면 뭔가 위안이 되고 뭔가 치유가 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는 그런 치유가 되는 음식을 얘기를 하는데요. 우리가 아플 때 사랑하는 사람 혹은 가족을 위해 죽을 끓여주듯이 이 외국에서는 아픈 사람을 위해 치킨 soup을 끓여주는 것이죠. 이 비건 특별대표는 폴란드 출신입니다. 이 폴란드 출신인 비건 대표, 이 어머니가 닭고기 수프를 자주 끓여주셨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Polish chicken soup, 그러니까 폴란드식 치킨 수프, 닭고기 수프를 구글로 찾아보니 역시나 Polish chicken soup도 레시피가 상당히 유명했고 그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공유가 되고 있었고 폴란드식 닭고기 수프 또한 되게 healing food로 유명한 음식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안 그래도 healing food인데 본가 닭한마리에 가서 먹어본 이 비건 대사가 실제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. 이 치킨 soup을 먹으니까 우리 엄마가 나한테 어렸을 때 해주셨던 그런 닭고기 수프 맛이 생각이 나고 이거를 먹었던 날 내가 아주 잘 잔다 이렇게 비건 대사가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닭한마리는 비건 대사한테 healing food임에 틀림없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이 비건 대표가 방한을 함에 따라서 이 대북 관련 이슈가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것도 사람들의 이슈, 이목을 끌지만 저는 이 점이 좀 특히나 재밌어서 여러분께서 딱딱한 뉴스로 이슈를 잡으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잠깐 쉬어가는 힐링하는 시간도 좀 가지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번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네, 여러분 저는 또 재밌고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유익한 외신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영상이 좋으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여러분 안녕!